네, 이제 감독님, 배우님 무대 앞으로 중앙에 좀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카메라 저 왼쪽부터 함께 봐주시면 좋겠어요. 네, 함께 서시고요. 네, 자, 왼쪽부터 카메라 잠깐만 시선 봐주세요. 왼쪽부터. 네, 고맙습니다. 왼쪽, 네, 감사합니다. 네, 왼쪽 봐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이제 중앙 카메라 봐주시겠습니다. 중앙 카메라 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이제는 오른쪽 카메라 한 번만 봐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는 무대를 등지고 서셔서 우리 관객분들과 한컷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요 앞쪽을 봐주시고요. 네, 계단 조심하시고요. 네. 네. 아, 여기서 내려가시고요. 네. 네, 이제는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뒤에서 예, 손 흔들어 주시면 더 예쁜 사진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손 흔들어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찍는 부산의 예, 시그니처 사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부산을 찾아주신 한산 용의 출연의 감독님 배우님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리 꽉 채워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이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